쉽죠? 안녕하세요. 보컬 트레이너 감동입니다. 오늘은요, 그냥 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많은 분들께서 옛날부터 많이 물어보셨어요. 학생들도 그렇고 유튜브 이제 구독자분들도 그렇고, 감동쌤 원래부터 고음을 잘하셨나요? 원래 고음이 되셨나요? 이렇게 많이 물어보세요. 제 학생들은 압니다. 제 싸이월드에 저의 옛날 영상이 있거든요. 그때 당시에 제가 노래 이루의 흰눈이라는 노래를 불렀는데 그 노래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. 근데 그 노래도 막 플랫 나고 올라가지 않았던 그런 영상들도 굉장히 많아요, 제 싸이월드에. 그래서 원래는 고음이 안 됐었는데 어, 하고 옛날에 저는 제가 어, 바리톤인가? 아니면 음역이 원래 고음이 안 되는 사람인가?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연습을 이루의 흰눈을 계속 하다가 어, 또 막 다른 버즈 노래도 하다가 막 여러 가지 노래를 연습을 해봤는데 어, 지금 드는 생각은 그거예요. 제가 원래 성격 자체가 되게 소심하고 내성적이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옛날에 말을 할 때도 이렇게 크게 말하는 습관이 아예 없었어요. 제 습관 중에. 그래서 말을 이렇게 맨날 말하거나 조용조용하게 말을 하는 거죠. 그러면 결국에 제가 성대를 붙이는 힘이 부족하다 보니까 고음을 올릴 때 불리하겠죠. 그래서 고음이 안 됐던 것 같아요. 그때 당시에 근데 그게 약간 부작용이지만 좋은 작용으로 <laughs> 또 만들어진 거는 뭐냐면, 성대가 벌어져 있으니까 어떻게든 노래는 해야겠잖아요, 제가. 그래서 호흡이 좀 좋아졌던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게 웃겨 되게. 어떻게 보면은 어, 하나가 안 좋으니까 하나가 특출나게 좋아진 케이스가 된 거죠 또. 그때 당시에. 근데 물론 지금보다는 호흡이 좋아지는 않았어요, 그때도. 지금은 훨씬 좋아졌지만 그때는 제가 성대가 벌어져 있을 때 어떻게 노래했었냐면, 지금 약간 한 사람을 너무 사랑해 이렇게 불렀던 거야. 흰 눈이 내리던 이렇게 불렀었어요. 옛날에 진짜 호흡 다 새가지고 영상 보시면은 아주 고음이 아예 되질 않았었죠. 그래서 지금 보면 이 옥타브 그때 한 파? 막 파, 솔도 안 됐었고 파, 막 미 이 정도 됐었던 것 같은데, 훈련을 통해서 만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이런 거죠. 고음을 하기 위해 준비돼야 되는 것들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이 첫 번째로는 고음이 되는 성대를 갖고 태어나야겠죠. 그건 타고남이라서 어쩔 수 없는 거겠죠. 그리고 두 번째는 고음이 되는 성대를 타고났어도 본인의 노력이 없으면 결, 결과적으로는 고음을 못한다. 이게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아요. 그때 당시엔 제가 이렇게까지 올라갈 줄 몰랐으니까요. 지금은 제가 정말 연습을 열심히 하고 목을 풀어놓으면 사 옥타브 도 샵까지는 되더라고요. 근데 그 불과 한 반년 전만 해도 사 옥타브 도도 잘 안 됐었거든요. 근데 또 연습하니까 사 옥타브 도 샵까지도 또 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수님이 사 옥타브 레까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긴 도저히 아직은 나오질 않는데 또 하면 나오지 않을까? 연습을 하면? 그럼 또 꿈을 가지고 계속 연습을 하고 있는데 솔직히 그 정도 고음까지는 필요 없잖아요. 능욕하는 거, 능욕할 때 빼고는 <laughs> 관객들을. 그래서 뭐 거기까지는 또 하진 않는데 어, 고음을 다들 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갖고 생각을 하다가 영상을 찍게 됐어요. 고음, 물론 또 그런 말도 있죠. 노래에 고음이 다가 아니다. 하지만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. 전부일 수 있다. <laughs> 무슨 말이냐면은 다들 사람마다 고음의 기준이 다르겠지만 고음의 메리트는 그거예요. 우리가 노래를 전체적으로 부를 때 어, 말할 때 감정을 넣는 verse 부분이 있을 거고 속삭이듯이 말하는 그런 감정이 부르는 부분이 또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아, 이렇게 늦게 왔냐? 이렇게 호소력을 주는 그게 분명히 고음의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고음에서 힘있게 부를 때 호소력, 그 사람의 한이 담기는 그런 것들을 표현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말 지금 당장은 고음이 다들 안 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고음 연습은 무조건 하셔야 돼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솔직히 이 얘기를 하면은 악플이 많이 달릴 수 있겠지만 고음이 노래가 전부가 아니다 라는 말은 어, 고음이 안 되는 분들이 만들어낸 말인 것 같아요. 연습 안 하시는 분들도 그러실 수 있고 물론 정말로 고음이 안 되는 성대를 가지고 태어난 분들은 억울하실 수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은 인정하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제가 알기로는 연습을 해본 결과 이 옥타브 솔 라까지는 되는 걸로 정말 알고 있어요. 연습을 해본 결과로는. 정말 극 베이스의 그런 음역을 가지고 계신 분들 아닌 이상은 이 옥타브 솔까지 라까지는 대부분 올리실 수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뭐 엄청 락 발라드나 이런 높은 노래 빼고는 가요에서 뭐 폴킴 노래, 로이킴 노래, 뭐 발라드 좀 유명한 노래 있죠. 제이케이 김동우, 환희 막 이 정도의 솔 라의 정말 멋있는 노래, 음역대 노래들은 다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물론 사람들마다 고음의 기준이 다르겠지만 정말 선생님 노래 배우면 삼 옥타브 도 할 수 있나? 이 말만 아닌 이상은 웬만한 솔, 라 음역은 다 하실 수 있으니까 일단은 솔, 라까지의 고음을 만드시는 거를 항상 추천을 해드리고 있죠. 저 같은 경우는. 저도 옛날에 솔도 안 됐었으니까. 일단 솔, 라가 먼저예요. 솔, 라가 된 다음에 그 다음 문제예요. 삼 옥타브 도는. 그래서 어쨌든 뭐 주저리 주저리 얘기하는 건데 옛날 생각이 나가지고 옛날엔 진짜 고음도 안 됐었고 또 내성적이고 소심한 성격이어서 소리를 잘 못 내다 보니까 소리가 잘 안 나왔던 것 같아요. 그거를 먼저 고치는 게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. 사람 사주팔자 못 고친다고 하잖아요. 그게 지금 나이가 제가 서른다섯이 돼갖고 생각을 해보니까 왜 사주팔자를 못 고치냐면은 바뀌려고 안 해서 그래요. 제 성격이 안 바뀌거나 그 다음에 뭐 제가 당장 앞에 해야 되는 게 있는데 힘드니까 안 하니까 인생을 그래서 못 바꾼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되게 내성적이고 소심한 성격이라 남 앞에서 노래하는 걸 좀 부끄러워하다 보니까 창현 노래방은 저한테 도전인 거거든요. 정말로. 또 나가겠지만 나가면 분명히 또 욕먹을 거예요. 악플 많이 먹고. 근데 첫 번째보단 두 번째가 나을 거고 두 번째보단 또 이번에 나가는 세 번째가 나을 거기 때문에 항상 준비를 하고 제가 살면서 하지 못하는 소심한 성격 때문에 하지 못하는 그런 무대에 서는 것들, 정말 그런 거를 두려워하지 않고 계속 깨부시는 그런 거죠. 그러면 좀 더 나은 사람이 돼 있겠죠. 학생들도 저를 보고 또 귀감 삼고 또 이렇게 나도 좀 자신감이 없는 학생들도 또 실력이 그런 걸 보면서 뭔가 생각도 바뀔 거고 도전을 하면서 늘겠죠. 그래서 저는 항상 나를 따르라 주의이기 때문에 제가 하지 않으면은 학생들도 안 시켜요. 내가 하지 못한 걸 어떻게 가르칠 수 있겠어요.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도 어 정말 대한민국의 일 퍼센트는 아니어도 저도 뭐 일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정말 백 명 중에 한 명이 저는 항상 되려고 노력을 하거든요. 그 한 명이 되시려면은 항상 자기가 어떤 거를 두려워하고 힘들어하는지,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성격을 갖고 있는지 나 자신을 알라고 하잖아요. 그러면 성공한다고. 그런 것들을 항상 공부하시고, 어, 공부하시고 도전하셔가지고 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꿈을 이루셨으면 좋겠어요. 노래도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몸으로 하기 싫은 분들이 이론 공부만 하더라고요. 정말로. 전 그래서 원래 책도 많이 읽는 사람들 솔직히 별로 안 좋아해요. 제 주변에 책 정말 잘 읽고 머리 지식 찬 사람들 정말 많은데 밖에 가서 일을 안 하더라고요. 알바도 안 하고. 두려워하더라고요, 사회생활을. 그래서 그런 거보다 한 번이라도 몸으로 경험하고 이론으로 공부하는 것보다 열 번 보는 것보다 한 번 소리 내보고 이런 현명함을 좀 가지셨으면 합니다. 오늘은 어떻게 보면 쉬어가는 영상인데 이런 뭔가 저의 생활의 그런 얘기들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또 도움이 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저희 옛날 얘기니까.
음, 어쨌든 저도 항상 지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는 사람이 되고 여러분들도 그런 거를 보셨, 보신 다음에 용기를 얻으셨으면 좋겠어요. 청년 노래방은 또 괜찮아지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잠잠해지면. 어쨌든 어, 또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어, 좋은 하루 보내시고 또 마무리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